코로나에 걸린 김영환 충북지사를 대신한 정선용 충북도 행정부지사는 십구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 기자회견에서 김수민 전 국민의힘 청주청원 당협위원장의 충북 정무부지사 내정 기정사실화했습니다. 정 행정부지사는 김 전 당협위원장의 정무부지사 내정 사유로 청년 여성으로서 청년층과의 적극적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워킹맘으로서 저출산 정책과 유아보육 정책에 기여, 이십 대 비례대표 국회의원 경험과 집권여당인 국민의힘 주요 당직을 두루 거쳐 국회, 도의회, 언론, 정당과 도의 업무를 협의하고 조정하는 정무적 감각을 갖춘 실무형 인재, 브랜드호텔 전 대표이사이자 국민의힘 홍보위원장을 지낸 홍보 전문가로 민선 팔 기 대한민국의 중심 충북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최적화된 전문가임을 들었습니다. 김 내정자는 관련법에 따라 결격사유 조회 등 절차를 거쳐 오는 구월 이일 임용될 예정입니다. 김 전 당협위원장은 천구백팔십육 년 청주 출생으로 이천십육 년 이십 대 비례대표 국회의원, 바른미래당 충북도당위원장, 최고위원 겸 전국 청년위원장, 국민의힘 홍보본부장, 국민의힘 청주청원 당협위원장 등을 지냈습니다. 한편 정 행정부지사는 이날 알선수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규 초대 충북인재평생교육진흥원장의 사표 수리 사실을 알렸습니다. 윤 원장은 이천십육 년 서울주택도시공사 임대주택사업을 A업체가 수주할 수 있도록 청탁하고 이천십팔 년 자금난을 겪던 A업체에게 디스커버리 펀드 관계자를 소개한 뒤 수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.